자, 이제 to 부정사가 어떻게 되는지 좀 살펴봤는데요. 오늘 여기서는 원형 부정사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우리 흔히 말하는 원형 부정사는요. Make, have, let 정도가 있죠. 됐어요? 그래서 뒤에 동사 원형을 쓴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 다음에 목적어가 있고요. 그리고 목적어의 행위인 목적 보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목적 보어를 뭘로 쓴다는 걸까요? 이 목적 보어를 뭘로 쓴다는 거야? 바로 원형 부정사로 쓴다는 거야. 그게 우리가 원형 부정사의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됐죠? 자, 원형 부정사 뭐라고 그랬어요? 목적 보어로 원형을 쓴다. 동사 원형을 쓴다. <laughs> 이게 능동에서 원형 부정사의 기본 컨셉이라고 그랬어요. 됐죠? 자, 8년 전에 about은 이제 대략이라는 뜻입니다. 대략 8년 전에 I was walking home, 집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After school, 학교 후에 with a friend of mine, 내 친구 한 명과 함께. 됐나요, 여기까지? While we walked close to the parking lot. 우리가 동안에 어떤 동안에 했냐면 walked close, 가까이 갔던 동안에 to the parking lot, 주차장에 가까이 갔던 동안에 I start to shiver 그랬어요. Shiver 그러면 좀 오한이 나다, 몸서림치다 이런 뜻이에요. 나는 으스스 오한이 나기 시작했어요. I had never anything like that. 나는 어떤 것도 그래서 여기서 have가 가지다인지 시키다인지 살펴봐야 됩니다. Like that. 그것 같은 어떤 것도 됐죠? 여기까지? 시켜본 적이 없어요. 됐어요? Happen. 발생하도록 이전에 이렇게 됩니다. 답이 그것 같은 어떤 것 anything like that이 목적어고요. 이 목적어의 행위가 바로 목적 보어로서 happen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다시 정리하면요. 내가 집에 가고 대략 8년 전에 내가 I was walking home이니까 집에 가고 있었어요. 방과 후에 after school with a friend of mine, 내 친구 한 명과 함께 우리가 가까이 걸어갔을 동안에 그 주차장에 나는 소름이 돋기 혹은 몸서리 치기 시작했어요. 됐죠? 나는 결코 해본 적이 없었어요. had pp를 썼다는 이유는 지금까지의 그때까지예요. 그때까지가 됩니다. 그때까지 결코 시켜본 적이 없었어요. 어떤 것도 anything like that. 그것과 같은 어떤 것도 뭐하도록? 발생하도록. 되나요? 그래서 이제 have를 가지다라고 해석해서 had had를 가지다라고 해석하면 약간 조금 어법상으로 무엇을 뭐뭐 하도록 시키다 그런 개념에서 조금 멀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또 시키다 그러면 생각해봐. 내가 그것이 발생하던 내가 시켰냐? 그게 저절로 발생했지? 맞아요? 맞습니다. 이게 have에서 시키다 그러면 이제 겪다라는 정도로, 겪다, 경험하다라는 정도로. 하지만 기본 컨셉은요. 시키다라는 사역동사 할아버지, 기본 컨셉은 시키다로 이해해야 뒤에 원형 부정사가 와도 무리가 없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어법상에서 알 수 있어요. 됐나요? 수고했습니다.